예, 이건 거미입니다. 거미. 러시아에서 온 대게 킹크랩. 이게 러시아에서 온 킹크랩. 방금 제가 러시아에서 잡아왔습니다. 음. 음. 러시아에서 잡아. 잡아. 뭐 보여? 나무젓가락 물어서. 나무젓가락. 킹크랩이 담배 피는 것 같아. 와, 엄청나다. 이게 일 점 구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 원. 이게 아, 장갑을 끼고 그냥 못 만지겠어. 너무 날카로워서 장갑을 끼고 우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 우와, 무거워, 무거워. 와, 어, 움직이는 거 봐. 움직여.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는 거 사온 거야. 다리 움직이는 거 보여? 집게 봐. 뒤집어 볼까? 어우, 따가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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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따가워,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집게가 움직여. 집게 넣으면 잡는다. 살아있어. 어마어마하지? 킹크랩. 일 점 구 킬로그램 킹크랩입니다. 움직이고 있어. 킹크랩.
어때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생겼어요?
아유, 커요.
커요? 살아있어요. 이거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찔러봐요. 집게 움직이죠?
음.
그럼 옆에 집게 넣어봐. 옆에 반대 집게. 예. 집게가 잡았어요. 응, 움직여. 살아있어.
그래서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요?
쪄, 찜통에다 쪄서 먹어야지. 응. 쪄서 먹어야지. 됐어? 응. 킹크랩 찜을 짜자자자 먹어봅시다. 짜자자자. 와, 김 나온다. 킹크랩 찜. 어머니, 킹크랩 찜.
박수 칩니다.
지금 다리는 먼저 나왔고, 어, 게 딱지는 좀 더 익혀야 될 것 같아서 어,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킹크랩 찜, 김이 모락모락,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와, 이거를 킹크랩 찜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킹크랩, 음, 킹크랩, 킹크랩 짜자자자 짜자자자. 와, 이게 다 속, 다리살. 와, 그래서 응? 드셔보세요. 자, 자, 먹어봐. 다리살, 다리 게살. 와우, 게살 나왔어. 후후 불어서 먹어봐. 드셔보세요. 와, 네. 게살, 게살 짜자자자.
어때요? 게살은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